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분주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 우리 영혼이 진정으로 갈망해온 깊은 울림에 귀를 기울여 보려 합니다. 한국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늘 빨리빨리라는 속도전에 익숙해져 있죠. 하지만 신앙의 여정에서 때로는 속도보다 중요한 것이 관계의 언어입니다. 성경 속 성령님은 단순한 에너지가 아니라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화려한 수식어나 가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고백에 반응하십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7가지 단어는 성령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하늘의 언어이자 우리 삶에 막힌 담을 허무는 영적인 열쇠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잠시 마음을 정돈하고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공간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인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영혼에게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성령님과 깊이 교제하는 그 거룩한 여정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첫 번째 단어는 바로 내어드림, surrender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에게 항복이나 포기는 패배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영적인 세계에서 내어드림은 진정한 승리의 시작입니다. 성령님은 교만하거나 스스로 통제하려는 마음에는 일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이제 당신께 제 삶의 운전대를 맡깁니다. 라고 고백할 때 성령님은 비로소 우리 삶의 이야기를 신성한 지혜로 다시 쓰기 시작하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처절한 순종이 부활의 능력을 가져왔듯 여러분의 내어드림은 기적의 토양이 될 것입니다. 불안을 평안으로, 계획을 목적으로 바꾸는 이 단어를 오늘 나직이 읊조려 보십시오. 두 번째 단어는 거함, abide입니다. 거한다는 것은 잠시 방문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머물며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정, 정의 문화처럼 성령님은 우리와 깊은 유대감을 쌓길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은 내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주일 예배 한 번으로 끝나는 관계가 아닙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새벽의 고요함 속에서, 혹은 지친 퇴근길 속에서 그분의 현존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 안에 거할 때 우리의 뿌리는 어떤 폭풍 후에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 깊어집니다.
화려한 기적이 없어도 특별한 감동이 느껴지지 않아도 주님, 제가 여기 머뭅니다. 라는 고백은 성령님을 미소 짓게 합니다. 세 번째 단어는 맡김, yield입니다. 이는 순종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간 단계입니다. 순종이 명령에 따르는 것이라면 맡김은 내 권리를 포기하고 그분의 흐름에 몸을 싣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온유하게 인도하시며 우리가 스스로 마음을 열기를 기다리십니다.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나를 맡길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절대 옮길 수 없었던 산들이 옮겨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옳다는 고집, 통제하려는 욕구를 내려놓고 성령님, 당신의 뜻대로 흐르게 하소서라고 말해보십시오. 그때 비로소 하늘의 평강이 강물처럼 밀려올 것입니다. 네 번째 단어는 선포, 스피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 창조적인 언어의 힘을 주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두려움이나 불평 대신 믿음의 언어를 선포할 때 강력하게 역사하십니다. 성령님, 저를 통해 말씀하십시오 라는 고백은 내 목소리를 하늘의 통로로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생명과 치유, 소망을 선포할 때 어둠은 물러가고 묶인 것들이 풀립니다. 여러분의 입술을 원망이 아닌 찬양으로, 비판이 아닌 축복으로 채우십시오. 여러분의 언어가 성령님의 호흡과 일치될 때 여러분이 서 있는 그곳이 바로 하늘의 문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단어는 기다림, wait입니다. 빨리빨리 문화에 익숙한 우리에게 가장 힘든 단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기다림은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이사야 40장 31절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즉 기다리는 자가 새 힘을 얻는다고 약속합니다. 기다림은 우리의 조급함을 태우고 신뢰를 정화하는 거룩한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은 그 순간에도 성령님은 가장 완벽한 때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멈춰 서 있는 것 같아 불안하신가요? 그때가 바로 영적인 뿌리가 가장 깊게 내려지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라는 고백은 사탄을 떨게 하는 가장 강력한 믿음의 표현입니다. 여섯 번째 단어는 경청, listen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소란스럽고 우리의 생각도 늘 복잡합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폭풍이나 지진 속이 아니라 세미한 음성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엘리야가 호렙산 동굴에서 들었던 그 부드러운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경청은 단순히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주파수를 하나님께 맞추는 것입니다. 기도는 내 요구사항을 나열하는 시간이 아니라 그분의 마음을 알아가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는 겸손한 태도는 성령님의 지혜를 끌어당기는 자석과 같습니다. 침묵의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고요함 속에서 인생의 가장 명확한 답을 얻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단어는 바로 오소서, come입니다. 이 단어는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갈망이자 겸손한 초대장입니다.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위기에 강제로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간절히 환영받는 곳에 임하십니다. 성령님, 오셔서 저를 다스려 주십시오라는 이 짧은 외침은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통로가 됩니다. 우리가 연약함을 인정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구할 때 성령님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며 우리 삶의 빈자리를 하늘의 영광으로 채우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 문을 활짝 열고 그분을 초대하십시오. 그분은 이미 문 밖에서 여러분의 부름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7가지 단어 내어드림, 거함, 맡김, 선포, 기다림, 경청, 그리고 오소서는 단순한 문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성령님과 함께 걷는 삶의 리듬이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의 언어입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이 단어들로 채워질 때 여러분의 삶은 종교적인 의무가 아닌 살아있는 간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상황보다 여러분의 마음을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지친 영혼의 시원한 생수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의 여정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위에 항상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하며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